안녕하세요. UBA 성형외과 원장 박성철입니다. 오늘은 Breast Implant Illness, 줄여서 비아이아이, 우리말로 유방보형물병증은 어떻게 진단을 하는지, 다시 말해 어떤 경우에 유방보형물병증이라고 진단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유방보형물병증의 원인과 증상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유방보형물병증의 원인은 보형물이나 이물질 등을 인체에 삽입하거나 혹은 만성염증 후에 생성된 자가항체가 내 몸을 공격하여 발생하는 자가면역질환이라고 하였습니다. 증상은 굉장히 다양하여서 인지기능, 안구질환, 구강질환, 심혈관계, 호흡기, 그리고 피부질환, 관절질환 등 아주 광범위하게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럼 이 다양하고 모호한 질환들 가운데서 어떠한 조건이 맞으면 우리가 유방보형물병증이라고 진단을 하게 될까요? 유방보형물병증 진단에 앞서 이러한 증상이 다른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한 증상인지 감별을 해야 합니다. 자가 면역 질환 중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다면 피검사에서 rheumatoid factor라는 자가항체가 일정 수준 이상 증가했습니다. 보형물 삽입 후에 관절염 증상이 있는데 피검사에서 rheumatoid factor가 증가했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을 하고 유방보형물병증으로 진단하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항체, 예를 들어 에이엔에이, 이엔에이, ANCA, 안티 씨씨피 등 여러 자가 항체들을 체크하거나 엠알아이, 림프절 조직검사 등을 해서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인지 감별을 합니다. 피검사나 다른 검사에서 정상 소견이라면 그러면 이제 다음 진단 기준에 따라 진단을 하게 됩니다. 자, 표를 보실까요? 자, major criteria와 minor criteria가 있습니다. 자, 진단 기준은 보시는 것처럼 major criteria와 minor criteria로 나누는데, 이 두 개 이상의 major criteria가 있거나 한 개의 major criteria와 두 개의 minor criteria 이상 있으면 유방보형물병증으로 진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 major criteria와 minor criteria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major criteria는, 자, 첫 번째는 외부 이물질에 면역계가 노출된 적이 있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전형적인 증상이 있을 때. 자, 이 증상은 아주 다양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근육통, 근육염, 근육약화, 또 관절통, 관절염, 만성피로, 근데 그 만성피로인데 자도자도 피곤함, 수면장애, 그리고 신경학적 증상, 인지기능 장애, 기억력 저하, 발열, 구강건조 등의 증상이 있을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거하였을 때 이 증상이 좋아질 때, 그리고 네 번째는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전형적인 소견을 볼 때, 요 네 가지가 major criteria입니다. 자, 다음 minor criteria는 이 아랫부분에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피검사에서 노출된 이물질에 대하여 자가 항체가 발견된 경우. 두 번째는 기타 다른 증상들, 그러니까 조금 연관성이 떨어지는 증상들입니다. 자, 예를 들어 과민성 대장증후군, 레이노드 현상, 반복적인 호흡기 감염, 반복적인 방광염, 그리고 livedo reticularis, 그리고 알러지 등의 증상이 있을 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유번 유전자 검사에서 에이치엘에이 디알비 원, 에이치엘에이 디큐비 원이라는 인간 백혈구 항원을 갖고 있을 때. 그리고 네 번째는 다른 자가 면역 질환으로 진화할 때입니다. 윗부분의 major criteria에 두 개 이상 해당하거나 한 개의 major criteria와 두 개의 minor criteria 이상이면 유방보형물병증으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유방보형물을 넣었다면 일단 첫 번째 major criteria 일 번에 해당이 되고요. 또 관절통, 만성피로 등이 있으면 criteria 이 번에 해당하므로 major criteria 두 개가 충족이 되므로 유방보형물병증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가 되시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단 먼저 다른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지를 검사를 한 후에 다른 특이점이 없다는 전제하에 다음과 같이 진단을 합니다. 자, 오늘은 유방보형물병증의 진단 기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